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지파 어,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깔아 물리며 여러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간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게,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아멘. 성막을 만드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우리는 지난 주간까지 성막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나누고 또 지난 주간에는 이 성막의 주된 봉사, 주된 사역을 할 제사장에 대한 옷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제사장의 옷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한, 위해서 만든 옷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거룩한 옷이다. 영화롭게 하시고 아름답게 하신 옷이다 라고 말씀하고, 그리고 어, 그야말로 아주 디테일하게 구체적인 하나님이 디자인하셔서 알려주신 그 옷은 궁극적으로 여호와께 성결케 하는 옷이다. 그래서 이 옷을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떤 옷이라고 말할 수 있냐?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중요한 성막에 대해서 하나님이 디테일하게 어떻게 울타리와 그리고 번제단과 물두멍과 그리고 성소의 그런 등잔대, 떡상, 그리고 어, 분향단, 휘장, 지성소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이제는 성막 만드는 자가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오늘 대표적인 사람 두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어, 거기에 돕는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자, 이렇게 나옵니다. 왜 성막 만드는 자가 중요하냐? 어, 이것은 바로 명령하신 대로의 성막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십일 절에 보니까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성막을 만든다는 이 의미가 바로 어떤 의미냐? 복음을 복음되게 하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중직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정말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같은 그런 중직자의 언약을 다 붙잡고 메시지를 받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막을 만드는 자 첫 번째가 뭐냐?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자입니다. 오늘 분명히 뭐라고 말하느냐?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성막을 만드는 책임자 하나님이 직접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오늘 분명히 유다지파 호레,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지명하여 부르셨다. 마치 열두 제자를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 주께서 원하는 자를 부르시니 나온지라 라는 그 말씀처럼. 자, 하나님께서 왜 직접 어, 지명하여 부르셨느냐? 성막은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의 성막입니다. 이걸 짓기 위해서 자기의 사견이 들어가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이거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말해주느냐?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자가 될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그 직분, 하나님이 주시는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 어떻게 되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자가 되어야 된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다윗이 왕이 될 거라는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다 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복음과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지혜와 총명을 받은 자입니다. 삼 절을 다시 보면요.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라고 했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특별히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일 절에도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장 일 절에 보니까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지혜와 총명을 부으셨다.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얻게 되는. 삼십육 장 이 절에 보니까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얻게 됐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님을 세울 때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했다 했어요. 자, 그 말은 무슨 말이죠? 결국 지혜와 총명이 필요한 이유가 뭡니까? 삼십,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지혜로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더라. 여러 가지 일과 정교한 일을 하기 위해서 지혜와 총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총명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슴이 뜨거운 것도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슴은 뜨겁지만 머리는 차가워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총명으로 복음을 또 교회를 정교하게 세밀하게 섬기는 이 축복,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성막을 만드는 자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려는 자입니다.
삼십육 장 이 절에 보니까 분명히 말하느냐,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 성막을 만드는 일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려는 모든 자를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분명한 것은 성막 만드는 것에 드려진 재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오 장 오 절에 보니까 뭐라느냐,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출애굽기 삼십육 장 삼 절에도 보니까 뭐라느냐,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자원하여 드리는 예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자원해서 드려지는 예물, 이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광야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너무 자원해서 그야말로 모자람이 없는, 그래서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뭐지요? 헌신과 헌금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되느냐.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분명히 말합니다. 인색함과 억지로가 아니라 즐겨내는 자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했습니다. 그에게 사랑을 나타내신다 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직분 감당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원하는 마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주시는 마음의 감동으로 복음을 그리고 교회를 자원하여 섬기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성막을 만드는 자라는 적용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성막이었습니다. 이거는 결국 뭘 말합니까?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싶은 것이 바로 뭡니까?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본질입니다. 그러면 성막을 만드는 자는 결국 어떤 의미입니까? 그리스도 본질을 본질되게 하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자, 스가랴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처럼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성전을 재건할 때 정말 힘으로도 능력으로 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된다. 큰 산이 평지가 되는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자 앞에 큰 산이 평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지혜와 총명을 받은 자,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에 이런 사람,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한 자를 통해서 사단이 그 발 아래 상하게 되는, 마귀 역사가 무력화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려는 자를 통해서 빌립보 사 장 십팔 절의 말씀처럼 뭐지요? 바울을 향해서 드려진 빌립보교회 선교 헌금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나님의 향기로운 제물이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오늘 우리는 이 성막을 만드는 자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성막의 그리스도, 그리고 교회, 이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되게 하는 이런 자가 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